관절을 망치는 수영 습관 3가지. 지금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시면 오늘의 건강 꿀팁 바로 알려드릴게요. Let's go! 첫 번째, 준비 운동 없이 바로 입수. 관절과 인대는 체온이 올라야 유연성과 완충 능력이 높아지는데 준비 운동 없이 물에 바로 입수하면 관절 내 활액 분비가 줄고 이로 인해 마찰이 커져 연골 마모를 가속합니다. 이 습관은 수영 입문자에게서 나타나는 무릎 어깨 통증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꼽힙니다. 두 번째, 과한 수영 동작. 스트로크 시 팔을 안쪽으로 꺾는 내회전 동작은 어깨에, 무릎을 과하게 벌리는 평영 발차기는 무릎에 무리를 줍니다. 관절에 비틀림이 가해져 마모를 가속하는 이 습관은 특히 중년 이상에게 관절 손상 위험을 급증시킵니다. 세 번째, 수영 후 찬물 샤워. 운동 후엔 관절 주변의 혈류량이 증가하는데 이때 찬물로 샤워를 하게 되면 염증 매개물질이 순환하지 못하여 만성 염증을 유발합니다. 또 지친 근육이 갑자기 수축돼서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. 특히 퇴화가 시작된 5060에겐 절대 금물입니다. 이 세 가지 습관만 고쳐도 관절에 무리 없이 건강하게 수영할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건강 정보는 운동백서 채널에서 만나요.